빅데이터학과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며 이를 통해 사회와 산업 전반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학과입니다. 통계학, 컴퓨터공학, 데이터 사이언스를 융합해 데이터에서 의미 있는 정보를 찾아내고 이를 시각화하거나 예측 모델로 발전시켜 실제 의사결정에 활용합니다. 이 학과는 수학과 통계, 데이터 처리와 프로그래밍에 흥미가 있는 학생에게 적합합니다. 숫자와 데이터를 통해 사회경제적 현상을 이해하고 싶은 학생, 논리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하고 싶은 학생, 디지털 시대의 핵심 역량인 데이터 분석 전문가를 꿈꾸는 학생에게 추천됩니다. 개설대학은 서울 지역의 경희대, 광운대, 국민대, 서울시립대, 성신여대 등이 있고 수도권에는 가천대, 대진대, 을지대, 한신대 등이 있습니다. 지방에는 경성대, 계명대, 고려대 세종, 금오공과대, 남서울대, 대구가톨릭대, 동의대, 목원대, 부경대, 순천향대, 전남대, 전북대, 한남대, 호서대 등 다양한 대학에서 빅데이터학과 또는 유사 전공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졸업 후 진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기업 및 산업체에서 빅데이터 분석가, 데이터 기반 마케팅 전문가, 컨설턴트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금융, 의료, 공공기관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데이터 과학자, 인공지능 엔지니어, 정보 분석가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학문 및 연구 분야에서 대학원 진학 후 데이터 사이언스와 인공지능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과목 선택 전략으로는 수학에서 대수, 확률과 통계, 미적분을 중점적으로 학습해야 하고 인공지능 수학 과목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일반 선택 과목에서는 영어, 영어, 영어 독해와 작문을 통해 글로벌 데이터 활용 역량을 키울 수 있으며 진로 선택 과목으로는 기하, 미적분, 인공지능 수학, 로봇과 공학세계, 인공지능 기초, 데이터 과학 등이 있습니다. 융합 선택으로는 실용 통계, 수학과제 탐구, 사회문제 탐구, 창의 공학 설계, 소프트웨어와 생활 과목이 데이터 분석 역량을 넓혀줍니다. 학생부 활동에서는 수학과학 동아리, 프로그래밍 프로젝트, 데이터 분석, 경진대회, 모의 해킹 및 정보 올림피아드 참여 등이 좋은 경험이 됩니다. 특히 사회 현상이나 지역 문제를 데이터 기반으로 분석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활동은 학과와 진로의 연계성을 잘 보여줄 수 있습니다. 결국 빅데이터 학과는 수많은 데이터를 다루며 세상의 숨은 패턴을 발견하고 미래 사회의 의사결정을 이끌어가는 핵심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수학 통계적 기반과 프로그래밍 경험을 쌓아간다면 대학에서 데이터 사이언스 전문가로 성장해 사회와 산업 전반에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